이야, 엄청 크네.
ラップラップワンワンワンワンニャー。
안녕하세요, 봄덕케네 아빠입니다. 오늘 쌍용에서 좀 무슨 재미있는 체험 액티비티도 그 차량과 함께 제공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영광스럽게도 그 행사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이 덕분이다. 일단 차는 저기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이라는 자동차고, 트림은 익스페디션 트림이라고 하는데 제가 뭐 사전에 공부를 좀 하긴 했는데 제일 이제 상위 트림이라는 것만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운전하면서 옆에 같이 오늘 동행할 친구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냥 자세한 설명은 전문 리뷰어에게 맡기고 그냥 대형견과 함께 떠나는 픽업트럭 여행 중점으로 맞추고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가져온 짐은 이거고요. 뭐 이렇게 풀어놓으니까 되게 많아 보이네. 이거를 다 픽업트럭에 싣고 가볼게요. 그리고 오늘 같이 동행할 친구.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짐을 한번 트렁크에 실어 볼게요. 뭐 이게 다 들어갈런지 들어가겠죠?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 내가 하는 게 답답한지 지가 하고 있네 또. 개짐이 생각보다 많지?
어,
이 트렁크에 이런 거 걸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고리.
회사원이.
저기요, 잠깐만 인터뷰. 직업이 무엇입니까?
아, 저는 일기 회사원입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일기에 사원이 왜 이런 거 갖고 다니십니까?
아, 취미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laughs> 역시 뭐든지 템빨이다, 맞지? 이런 거.
그치. 어,
일단 2열은 이제 봄덕이 실으려고 뭐 다 꾸며놨고요. 여기에 신기한 게 그 의자 밑에 무슨 서랍장이 있는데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좀 뭐 자잘한 거 실으면 될 것 같아요. 공구 같은 거. 야, 그리고 오늘 저희가 받은 차량 타이어 상태가 이건 무슨 오늘 그냥 뭐 오프로드를 달리겠다 생긴 게 적재할 그런 구멍들은 많네. 당장 어디 놀러 나가라 같이 생겼네요. 제 생각에는 이 차가 주는 메시지는 간단한 것 같아요. 떠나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출발하기 전에 둘이 신나게 놀고 있나. 일단 출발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 먼저 해야죠. 쉬랑 응가랑 다 하고 봄이야 산책 한번 하고 우리 여행 떠나자. 봄덕이도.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 <laughs> 보고 싶어.
뭐가 보고 싶어 지금?
<laughs> 너무 보고 싶어.
벌써부터 보고 싶어? 잘 갔다 올게.
봄이 잘 갔다 와.
뒤에 짐 실은 것 봐.
봄이야, 가서 힘들면 아빠한테 집에 데려다 달라고 말해, 알았지? 어? 아, 이걸 이런 덮개용으로 쓴다고?
어.
이거 진짜 30만 원짜리인 줄만 알아.
<laughs>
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이렇게 되냐 맡겨야 된다고 했어.
몰랐어. 순덕이. 응, 순덕 저쪽 밖에. 순덕이 저 밖에 봐봐. 옳지, 밖에 가. 두유라떼 따뜻한 걸로 해가지고요. 톨 사이즈요. 갑시다. 이런 거 하게 될 줄 몰랐지 내가.
어, 어.
<laughs> 나도 몰랐어. 내가 이런 거 하게 될 줄은.
근데 차 생각보다 조용한데?
조용하지?
아, 나 디젤이어서 내가 또 디젤이잖아. 되게 아까 오면서 진동 엄청 느껴졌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laughs> 봄이야, 우리 빨리 가서 산책하자. 근데 좀 전에 산책해서 좀 더 쉬어야 돼. 근데 이 전망이 너가 이게 제가 보니까 장점 좋은 게 이 시트가 높아가지고 봄이가 밖을 구경을 잘 할 수가 있네. 밖에 구경하기가 좋네, 애들이. 순덕이도 그렇고. 이제 운전병 출신의 운전을 한번 느껴볼까?
어?
운전 잘할 수 있겠어?
제가 운전하나요?
아, 예.
아, 긴장될 것 같은데.
<laughs> 기능 보고 있어?
음.
<laughs>
궁금해 이게.
이게 좀 신기하다. 이거 스피커라고 했나? 한번 터치해봐봐.
음.
들어가는 거. 오씨.
오.
공기청정기?
또 나오네? 온도랑?
습도 나오는 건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 뭐 눌러야 되나?
요즘 고속 충전이 된다고?
오.
오, 고속 무선 충전 되네.
되고.
그러면 제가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차가 좀 차 폭이 커가지고 봄이랑 여기 보시면 순덕이도 좀 뭐 편하게, 봄이 편하게 가고 있어.
그러니까
둘 다 편하게 가고 있고요. 네, 저희 운전병 출신 자칭 운전 고수 친구에게 한번 제가 드라이빙 체험 해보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CP 느낌으로 가자. 1호차.
아, CP.
<laughs> Around view도 되고. 이거 큰 차는 필수지 솔직히.
아, 너무 있어야지.
이렇게 큰 차는 필수야.
너무 필수야. 너무 필수야.
뭐 이런 거에 또 감성적인 그 조명을 하나 넣어줬네.
아, 그치. 갬성 한 스푼.
<laughs> 갬성 한 스푼. 레버를 돌리면은 2륜이랑 4륜 뭐 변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오프로드 주행을 할 때 이 기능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익스페디션 trim인데, 일단 여기 렉스턴 칸 중에 가장 상위 trim이고, 그때까지 얘기한 거 3,985만원?
최상위 trim인데도?
그리고 new 해갖고 어드밴스 trim 새로 나왔는데 이게는 이제 와일드랑 프레스티지 사이구나.
그치.
뭐 약간 어드밴스 trim이라는 게 새로 나왔네.
아, 좀 약간 그런 거 같아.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알짜.
실용적인 거?
그치, 그치.
좀 그런 꼭 필요한 것만 담은 그런 것 같아.
어.
지금 이 사륜으로 바꾼 거가.
로우.
오자마자 갑자기 시작됐다 오프로드 행사가.
그러니까
미야, 좀만 더 기다려. 미안, 미안, 미안해.
당황스럽게. 미안.
가면 돼. 오, 오. <laughs> 장난 아닌데? <laughs> 야,
언제 이런 걸 해보겠니?
니도 언제 이런 데 운전해보겠노?
진짜.
<laughs> 오, 아, 안개 높네.
와, 개쩐다. 아, 쩐다. 높구나. 우리가 한참, 한참 올라왔구나.
완전 이거 산 위로 왔구나.
그니까.
이게 지금 그거구나.
저기부터 시작 아니야?
프롤로그구나, 프롤로그 지금.
그치.
맛보기 느낌.
그치. 여기가 시작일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칸이라고 아주 여기다가 뭘 만들어놨네.
어.
여기 지금 도착해서 보미시
있으니까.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드론 세팅하고 있는 거가.
어, 한번 해봐야지. 갖고 왔는데. 촬영 허가까지 받았네.
시간 좀 있으니까 찍어도 될 것 같아. 엄마 일로 와봐. 봄이야 일로 와.
아, 후밀로?
봄이 이리 돌아. 봄이 앉아. 봄이 앉아. 홍순덕 일로 와. 홍순덕 앉아. 기다려.
자, 저희 텐트 쪽으로 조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차 들어옵니다.
예. 잘 다녀오셨죠?
아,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이제.
며칠이나 그때 십며칠 하셨다고 그러는.
그리고 저희한테 뭐 혹시나 문제가 생겨서 저희가 필요하시면은.
야, 분위기가 다들 크리에이터의 분들 오시니까 좀, 야, 다들 카메라 하나씩 들고 찍고 있어. 너무 이런 광경이 생소해서 신기하다.
야.
너 운전병 때 에이스였냐?
아, 에이스였지.
혹시?
아, 에이스였지.
<laughs> 너 에이스 맞지?
근데 맞겠지?
<laughs> 잘할 수 있지요? 덜컹덜컹? 이런 운전은 처음입니까?
아, 처음입니다.
<laughs>
진짜로. 웬만한 군대에서도 이게 험지는 거의 안 했죠.
군대에서도 험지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laughs>
왜냐면 군대에서는 위험은 안 하거든요. 눈 오면 운행 다 취소되고, 네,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예. 진짜 이거 홍보 뭐 그런 멘트가 아니고 진짜 <laughs> 진짜 내 차 안 될 것 같아.
진짜 리얼로.
오.
엄청 딱딱할 줄 알았는데 되게 스무스하게 가네.
부드럽긴 하다. 막 차가.
난 트럭이라서 엄청 딱딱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살짝 앞바퀴가 닿았을 때 타고 넘어가는 느낌으로.
넘어가는 느낌.
방지턱이다. 우와, <laughs> 진짜 생각보다 세다.
확 올라가네.
오우야. 가 타고 올라간 느낌.
이게
좋아, 좋아. 우후후.
네, 지금 침목 장애물 쪽 통과하고 계시는 분은 너무 빨라요. 속도 조금 줄여서
<laughs> 빠르네.
아직 너무 빠르다고?
타고 넘어가시는 느낌으로 그렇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네, 저희 이제 노블 구간 진입하는데요. 동일합니다. 너무 속도가 나면은 차체 무리도 가고 신체 무리도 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주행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야, 순덕 어디가? 송순덕. 봄이야, 응가해, 응가. 응가? 봄이도 순덕이 좀 신났나봐, 지금.
거기 있어봐, 거기.
아, 사진? 사진?
사진 여기서.
봄이야? 자, 앉아. 송순덕, 돌아. 송순덕, 일로와, 앉아. 기다려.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
경사로 뭐지? 저속 속도 유지?
아,
이걸 켜놓으면 엔진 브레이크도 걸리기도 하고 깜빡거리면서 되는데 속도가 많이 안 붙어서 좋네. 이거 괜찮네 진짜.
<laughs> 진짜 어디 이런 데 잘 다니는 사람은 잘 쓰겠네.
그치.
몸이 뻗었어, 뻗었어, 진짜. 아이고, 피곤하지.
사람도 피곤한데.
너는 안 피곤하냐? 쟤는 체력이 아무 생각이 없어.
아무 생각이 없다. <laughs>
같이 갈 거야?
야, 물 깨끗하긴 하다.
맞지? 깨끗하지?
아, 큰일 났다. 순대 큰일 났다.
순덕, 안돼, 참어. 여기 식당에 왔고, 저희 봄이랑 순덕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야외 테이블 하나 받아가지고 여기서 먹어요. 오늘의 메뉴는 저기 닭백숙, 그리고 일단 밑반찬 이거 뭐야? 씨, 배고픈데 하나 좀 먹고 싶다. 예. 밑엔 누룽지다.
아, 누룽지야?
어. 안녕. 안녕. 이제 밥 다 먹고 빠지 저 물놀이 하러 놀러 갑니다. 와, 이거 근데
왜?
이거 3D가 있다. 3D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3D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
아, 뒤에서 보는 걸로? 오, 신기하다.
<laughs> 씨, 내 거 안 돼.
니 거 안 되냐? 바람이 세가지고 고개 안 내미나 보다.
거기 안 됩니다.
아, 내미는구나.
여기 물놀이 하러 왔고요.
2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예. 옳지. 호미야 빨리 와. 옳지. 호미야 올라가. 여기야. 옳지. 옳지. 잘했다. 잘했다.
원래 이제 이전에 했던 기자분들은 사실 좀 조심조심해서 했어요. 근데 그래도 이제 인플루언서 하면 제가 좀 젖어서 놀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혹시 젖기 싫으신 분 있으시면 <laughs> 일단 제트스키 타실 분들 한번 계시면 네. 직접 이제 운전을 해보시겠다. 네.
다 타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네, 정말 재밌어요.
아마 제트스키 유튜버로 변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 재밌어요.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일단 한번 나와주시겠어요? 저나 재경이 형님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얘 봐봐. 혼자 젖어가지고.
뭐야 뭐야.
너도 봄이야?
여기 빠져와가지고 제트스키 설명 듣는 동안 우리 순덕이가 또 사고를 쳐가지고. 송순덕! 엄마 너도 물에 들어가고 싶어? 오, 재밌겠는데? 제트스키 타러 왔는데 봄이랑 순덕이 케어해야 돼가지고 못할 것 같아. 저는 얘네들하고 그냥 여기 앞에서 물놀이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이 앞에서 물놀이 해야 될 것 같아. 다 싫어? <laughs> 아주 신났고 이쪽은. 순덕이 일로와. 올려줄게. 이제 그만해. 너 양심적으로 한 30번 한 것 같은데? 물 먹어야지. 이제 그 데크 꾸미는 거 데케이션 챌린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거 뭐 각 팀별로 저희 투표권이 3장씩이 있는데 그거 가장 많이 받은 1등 팀이 50만원 상당의 상품이 있다고 해서 아주 기를 쓰고 준비를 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으려나 모르겠는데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고, 얘네들 지금 지쳤어. 이제 졸려. 1시간 정도 쉬게 하고 그 다음에 데케이션 챌린지 마무리하고 행사 끝내는 걸로 할게요. 다른 분들 어떻게 꾸미는지 한번 정찰 갔다 올게요. 지금 헬리녹스 쪽은 스키. 우리 이렇게 꾸몄고, 다른 분들은 무슨 스노우피크 세트? 우리처럼 아, 저 파란색 소중이 원반 줘봐.
아, 요거?
파란색 소중이. 순덕이 들어가세요. 혼자 들어가세요. 자, 여기 보물. 참가자한테 V 표시해서 제출해달라고 하는데 우리 것 V 하면 안 되나? 안 되겠지. 근데 칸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쉰다. 넓으니까. 리트리버 2마리 들어가잖아. 순덕아 열일해. 밥값 해야지. 빨리 웃어. <laughs> 순덕이 웃어. 아, 이게 무슨 뭔지 몰라도 템이 많다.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이거 속도
와, 이거 있는 거 아니야?
고생했고, 우리 미스터리 제일 고생했고, 그리고 우리 봄이랑 순덕이 고생했고, 저기 다음에 또 놀러 오자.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빠지 재밌다. 문 닫을게. 안녕.